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누워 계신가요? 눈을 감고 잠들기 전 당신 마음에 조용히 다가가고 싶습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쩌면 당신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언제부턴가 하루가 유난히 길어졌습니다. 무언가를 하긴 했는데 기억에 남는 게 없습니다. 예전엔 하루가 짧았죠. 정신없이 일하고 아이들 챙기고 한숨 돌릴 틈도 없이 돌아갔던 시간들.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달력은 너무 빨리 넘어가는데 하루는 너무 길게 느껴집니다. 문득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낯설어졌습니다. 주름진 얼굴, 늘어진 피부, 희끗희끗한 머리카락. 예전엔 생기 있던 눈동자였는데 지금은 조금 지쳐 보입니다. 나 언제 이렇게 늙었지? 누가 시계를 돌린 것도 아닌데 세월은 참 조용히도 흘러갔습니다. 요즘은 친구들과 통화도 줄었고 누구와 약속 잡는 것도 귀찮아졌습니다. 아프다는 얘기를 더 자주 듣고 조문갈 일이 더 많아졌습니다. 장례식장을 나올 때면 어김없이 드는 생각, 나는 언제까지 괜찮을 수 있을까? 가슴 한편이 뻥 뚫린 것처럼 허전합니다. 가족이 있어도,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혼자 있는 것 같은 기분, 마음 둘 곳이 없어졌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이야기, 괜찮은 척하면서 삼킨 말들이 가슴 속에 켜켜이 쌓여갑니다. 예전엔 누군가의 중심이었습니다. 가정의 기둥이었고, 자식들의 방패였고, 직장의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내가 정말 필요한 사람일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아무도 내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생각하세요? 마음은 좀 어떠세요? 그래서 혼잣말이 늘었습니다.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나는 아직 괜찮아. 이것쯤이야. 하지만 진짜 괜찮은지 스스로도 잘 모르겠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계단이 두렵고 자꾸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머뭇거리고 왜 방에 들어왔는지 생각 안 날 때도 많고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나에게 필요한 건 누군가의 조언이 아니라 당신 참 잘 버텼어요. 그 한마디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하고 싶은 말보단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더 많이 생각합니다. 상처 줄까봐, 피곤하게 보일까봐, 자식들 부담될까봐. 그래서 참습니다. 말하지 않고 그냥 혼자 견딥니다. 자식에게 전화하지 않는 이유는 혹시 방해될까 봐서고, 보고 싶다고 말하지 않는 이유는 쓸쓸하게 느껴질까 봐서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자꾸 묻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TV를 보며 웃다가도 내 웃음이 너무 허전해서 혼자 민망해지는 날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밥을 먹고 싶은데 괜히 민폐될까 봐 혼자 먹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데 괜히 처량해 보일까 봐 참고, 점점 사람들과 멀어지게 됩니다. 혼자 있는 게 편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외로움에 익숙해져가는 중입니다. 부부 사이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말이 많았고 서로를 궁금해했고 하루 일과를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저 서로 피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한 집에 살아도 서로를 모릅니다. 같은 공간, 다른 시간, 같이 있어도 외롭습니다. 가끔 말없이 바라만 보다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당신도 외로운 거 알아요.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서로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오래 말하지 않다 보니 이젠 말을 꺼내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게 우리 인생의 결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게 끝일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나를 살아볼 수는 있습니다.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빠가 아니라 그냥 나로서 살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나이에 무엇을 새로 시작한다고 사람들은 말하겠지만 그게 뭐 어때서요? 늦은 출발이라고 해도 도착의 감동은 더 깊을 수 있습니다. 책 한 권 읽는 것, 따뜻한 햇살 받으며 걷는 것, 카페에서 조용히 커피 마시는 것. 그게 내 하루를 채우는 소중한 일이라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내 마음이 괜찮다면 그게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않지만 지금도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다는 건 기적입니다. 아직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고 입맛이 있고 하루에 한 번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살아있는 행복입니다.
나는 절대로 쓸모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쌓아온 세월, 내가 견뎌낸 날들, 그 자체로 존경받을 만한 삶입니다. 그리고 나는 아직 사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누가 말해주지 않더라도 나는 스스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말해주세요. 고생했어. 오늘도 잘 버텼어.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거야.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꽃이 피고 있습니다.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서. 이제 눈을 감고 천천히 쉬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주 소중한 존재가 바로 당신이라는 것을. 내일은 조금 더 가볍고 따뜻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을 거예요. 정말로요. 당신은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을 거예요. 정말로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남은 시간만큼은 조금은 덜 아프고 조금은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오래 참고 너무 많이 견뎌냈습니다. 한 번도 마음껏 울어보지 못했고 소리 내어 속마음을 말한 적도 드물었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었지만 괜히 짐이 될까 봐 자꾸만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런 당신이 얼마나 애쓰며 살아왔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사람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전화 한 통 울리지 않아도, 혼자 밥을 먹어도, 혼자 잠드는 밤이 길어도 그것이 당신의 잘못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온 중년의 어깨는 너무 무거웠고 세상은 늘 괜찮으니까 참고 살아라는 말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참는 걸 당연하게 여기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울어도 괜찮고 쉬어도 괜찮고 이제 나를 좀 돌봐야겠다고 마음먹어도 괜찮습니다. 늦은 것 같아 보여도 그런 법은 없습니다. 삶은 어느 지점에서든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마흔에도, 쉰에도, 예순에도, 일흔에도 다시 시작하는 사람은 아름답습니다. 무언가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침 햇살을 조금 더 바라보고 따뜻한 국물 한 숟갈에 감사하고 며칠째 피지 않던 꽃을 발견하며 혼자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게 인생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일이 두려운 날이 오더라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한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불완전한 그대로 흔들리며 살아가는 것이 진짜 사람의 삶이니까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미워해도 괜찮고, 자책해도 괜찮고, 잠시 삶이 무거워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귀한 존재입니다. 어느 시인이 그랬죠. 살아있다는 건 매일 작은 용기를 내는 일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잠들기 전에 이 목소리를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작은 용기입니다. 어쩌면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상처가 마음 깊숙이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용서하지 못한 누군가가 떠오를 수도 있고, 용서받지 못한 나 자신을 탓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그 모든 감정을 잠시 내려놓아 주세요. 당신은 죄인이 아닙니다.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너무 열심히 살아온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만큼은 당신이 당신을 안아주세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미안해. 그동안 너무 몰아붙였지. 수고했어. 정말 많이 참았지. 이제 조금은 쉬어도 돼. 세상이 당신을 몰라줘도 이 밤, 당신은 당신의 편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짐해 주세요. 내일은 나를 조금 더 아끼기로, 내 마음을 무시하지 않기로, 혼자서도 충분히 따뜻한 하루를 만들기로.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첫 걸음은 늘 작고 조용하니까요. 창문을 열고 바람을 한번 들이마시고 혼자라도 시장에 나가 장을 보고 잠시 벤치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고 좋아했던 노래 한 곡을 소리 내어 불러봐도 좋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든 없든 당신은 당신 삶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그 삶을 끝까지 따뜻하게 품어줄 사람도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괜찮고 내일도 괜찮고 그 다음 날도 괜찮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괜찮아집니다. 아물지 않을 것 같았던 마음도 서서히, 정말로 서서히 낫게 됩니다. 이제는 그 회복을 스스로 허락해 주세요. 더는 견디는 삶이 아니라 조금씩 회복하는 삶으로 바뀌어도 좋습니다. 이제 정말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 안으며 오늘을 마무리하세요. 당신은 사랑받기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그 누구보다 귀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단 한 사람, 바로 당신 자신이 가장 오래 곁에 있어줄 친구라는 걸 잊지 마세요. 잘 자요. 당신이 이 밤 평온한 잠에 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이 눈을 뜰 때 따뜻한 햇살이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